지금 시간은 오후 2시 다 돼가고 있는데요. 풍전지 지금 도착했어요. 오늘은 오랜만에 풍전지를 출조했는데, 녹조가 좀 심하게 꼈네요. 그리고 와, 그냥 마름이랑 어리연, 연꽃 꽉 들어찼는데, 일단 문제는 보시면 저 멀리에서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리고 저 들어오는 입구 제가 지금 들어왔는데 막 소나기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. 지금 좀 천둥번개도 치고 있는데, 일단은 포인트 한번 더 둘러볼게요. 원래는 이쪽 자리 제가 하던 이쪽으로 올라가는 요 길목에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, 오! 한마당 엄청 쏟아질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 포인트 보고 지금 출조를 했는데, 일단은 비가 한바탕 쏟아질 것 같거든요. 일단은 비가 좀 양호해질 때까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둘러보고 포인트 잡아볼게요. 지금 포인트는 잡았는데요. <laughs> 포인트 잡자마자 비가 엄청 쏟아지네요. 오늘은 여기 보면 이쪽 좌측이 뭐냐면 선착장이에요. 그 선착장 자리인데 저기다 지금 차 대놓고 이쪽으로 지금 들어왔어요. 들어와서 여기 보시면 연 보이시죠? 오늘은 짧은 데 위주로 이 연 주변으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볼 거예요. 뭐 좌측으로 뭐 긴 데도 몇 대 펴놓을 건데, 오늘은 짧은 데 이 연 위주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일단 좀 비가 소강 상태가 되면 낚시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비가 조금 그쳤고요. 소나기가 도착하니까 엄청 쏟아붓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포인트 둘러보다가 좀 기다렸다가 지금 소강 상태가 돼서 바로 지금 낚싯대 편성을 했고요. 포인트는 정말 좋아요. 진짜 올해는 연 포인트에서 처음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. 올해 연 포인트에서 낚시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조그만 연이지만 오늘은 이 연밭 주변으로 해서 짧은 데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뭐 붕어가 얼굴을 보여줄지 모르겠는데 한번 빨리빨리 세팅 한번 해볼게요. 기대가 됩니다. 안녕하세요, 실입니다. 오늘 출조한 곳은 충남 당진에 있는 풍전지에 출조를 했습니다. 올봄에 제가 한 세네 번 출조를 했는데 올봄에는 <laughs> 재미를 못 봤어요. 올해는 뭐 풍전지에 저주가 걸린 건지 붕어 한 마리를 못 잡았습니다. 제가 영상 소개해 놓고 다른 조사님들이 영상 보고 가서 뭐 대박을 많이 치셨는데 저는 정작 붕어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풍전지가 봄 시즌 지나고 이제 뭐 가을 시즌, 9월, 10월 이때 되면 이제 또 붕어가 잘 나와, 월척 붕어들이 잘 나와요. 근데 지금 제가 한 2, 3주 좀 빨리 들어왔어요. 다음 달 되면은 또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미리 좀 들어와 봤고요. 근데 뭐 여름에 안 들어온 이유가 딱 하나예요. 녹조가 심해서 안 들어오는 건데, 오늘도 아까 출조하니까 녹조가 엄청 심했거든요. 그나마 다행인 게 오늘 지금 소나기가 막 쏟아져서 물색이 그나마 좀 나아졌어요. 그래서 좀 기대감 갖고 낚시를 진행할 거고요. 오늘 대편성은 2327, 3132 요 짧은 대로 이 연밭 주위로 짧은 대로 편성을 했고요. 좌우로는 입질! 아, 지금도 <laughs> 보시면 옥수수 부화를 껴놨는데 살치들이 지금 덤비고 있어요. 던지자마자 그냥 살치가 지금 막 물고 있는데, 좌우로는 지금 긴 대를 편성을 해놨어요. 보시면 이렇게 옥수수 두 알로, 한 알도 아니고 이렇게 두 알씩 껴놨는데 살치가 쭉쭉 올립니다. <laughs> 이게 오늘 살치가 계속 붙으면 좀 힘든 낚시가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한번 최선을 다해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. 아, 이 살치 덤벼주면 안 되는데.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소나기가 엄청 쏟아지더니 이제 소나기가 지금 멈췄고요. 아, 저 앞에 장관이네요. 이야, 멋지다. 일단은 포인트는요, 보시면 이 우측이 제 방이에요. 우측이 제 방이고, 이제 우측으로는 좀 긴데 한 대 펴놨고, 나머지는 이 앞에 보시면 연쪽으로 이렇게 붙였어요. 이것도 입질 오네요. 이런 식으로 지금 입질 오는 게 이게 지금 살치예요, 살치. <laughs> 지금 계속 입질이 오는데, 아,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살치가 지금 건드려서 이 연밭 앞으로 이렇게 쫙 붙여놨거든요. 좌측대들은 보시면 저렇게 좌측은 긴 대로 그냥 딱 뿌려놨어요. 그냥 맹탕 지역으로 긴 대로 이렇게 뿌려놨는데, 이제는 긴 데든 여기 짧은 데든 옥수수 미끼 두 알 껴놨는데도 저렇게 살치가 막 덤비고 있어요. 아, 일단은 <laughs> 낚시 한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야, 이게 살치 <laughs> 힘든 낚시가 예상됩니다. 그래도 포인트는 멋있죠. 야, 포인트는 기가 막힙니다. 포인트는. 오씨야, 야. 쳤어. 야.
첫수 한수 했습니다. 지금 짧은 데가 연밭에 걸려가지고 <laughs> 빼고 있었는데 찌가 둥둥둥둥 떠게해서 그냥 더 들었는데 지금 바로 그냥 물고 있네요. 활성도가 미쳤습니다. 미쳤어 지금. 일단
이 찌가 그 부력이 높으면 천천히 올라와요? 아니면은 상관없나 그거는?
걸었어, 걸었어. 야, 야, 씨. 아,
뭔
옥수수 두 알을 <laughs> 이런 녀석들이 물고 나옵니다. 아, 환장하겠네 진짜. <laughs> 아, 진짜. 지금 시간은 7시 반이고요. 이제 해가 져서 이제 어두워지고 있는데 케미 꽂고 밤낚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오자마자 대편성을 하면서 바로바로 입질을 받았어요. 그래서 기대감이 컸는데 올라오는 건 살치입니다. 살치. 살치 활성도가 너무 좋아가지고 낚시가 좀 힘들었는데, 그래도 중간에 자동빵 아닌 자동빵으로 붕어 6치 붕어 한 수를 했고요. 일단은 이제 해가 지니까 살치 입질이 좀 줄어들긴 했어요. 그래도 지금 아직도 살치 입질이 있는데 일단은 케미 꽂고 밤낚시 한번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. 걸었어. 아, 참. 또 살치네, 또 살치. 아, 진짜. 못 살겠네, 진짜. 가만히 있어. 걸었어. 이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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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또 살치네. 또 배치기에 또 살치 또 올라왔습니다. 야, 방금 휙 소리 나길래 큰 고기 잘 했더니만 살치네요 또. 아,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, 왜 자꾸 살... 었어! 아, 또 살치. 야, 연타석 살치입니다. 한번, 오, 뭐 계속 잡아볼게요. 살치.
걸었어! 와! 야, 예민하네, 예민해. 아, 살치는 쭉쭉 올리는데 정작 붕어는 올리지 못하고 한 마리 올리고 싹 끌고 가네요. 와, 엄청 얼마나 예민한지. 아이, 이건 잉어네, 잉어. <laughs> 어쩐지 한 마리만 올리고 싹 끌고 가더니 붕어가 아니라 잉어네, 잉어. 에휴, 발갱이 새끼입니다. 발갱이. 걸었어! 아유, 또 발갱이냐? 와, 5치 되는 붕어입니다. 이번에는 붕어네요. 야, 반갑다. 5치! 5치. <laughs> 걸었어! 아, 조금 더 커졌습니다. 6치입니다, 6치. <laughs> 야, 여기 베스터거든요? 무슨 토종토도 아니고 <laughs> 이런 잔챙이만 나오네요, 계속. 아, 그래도 붕어는 이쁩니다. <laughs> 야, 참. 걸었어! 이야. 또 6치입니다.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. 오, 걸었어! 야, 이씨! 야, 이씨! <laughs> 막 나오네, 막 나와, 씨. 야, 쌍거리 했습니다, 쌍거리. 야, 이게 뭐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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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가 뒤로 갔냐. 야, 두 마리 연속 잡았습니다. <laughs> 참, 환장하겠네, 이게. 뭐, 어떡하라고 나보고, 너네들. 아, 진짜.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? 너 일단 들어가. 그리고, 자, 너는 일단 놔두고. 아이씨. 같이 입질이 오네요.
와, 너도 들어가. 아씨. 걸었어. 이야. 야. 한수 또 했습니다. 야. 걸었어. 와. 그렇지. 와. 사이즈가 점점 좋아집니다. 예, 7시, 8시 되겠네요. 좋았어. 아, 이 뭐냐 이건 또. 어메. 아, 또 이만한 붕어가 올라오네요. <laughs> 야, 밤새 좀 사이즈가 커질 줄 알았는데 계속 이만합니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. 지금 시간은 아침 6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. 날이 밝고 있습니다. 앞에서 지금 해가 뜨려고 하는데, 전체적인 저수지는 지금 안개가 좀 껴있는 상태고요. 밤새 붕어는 많이 잡았어요. 밤새 붕어는 많이 잡았는데 큰 씨알의 붕어가 없습니다. 큰 씨알에. <laughs> 그래도 다 천만다행인 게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살치가 엄청 덤벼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밤 12시쯤 되니까 살치 입질은 사라지고 붕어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씨알이 너무 작습니다. 너무 작은 씨알의 붕어만 나오는데 일단은 여기서는 여기 이 포인트는 해가 정면에서 뜨기 때문에 오전장 한두 시간만 더 낚시를 진행해 보고요. 해가 떠오르면 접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좀 아쉽네요. 마리수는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좀 큰 사이즈 한두 수만 더 했었으면 하면 정말 좋겠는데 그거는 모르겠습니다. 나올지 안 나올지. <laughs> 밤새 너무 작은 씨알의 붕어에 시달려서 확신이 안 서네요. 일단 그래도 최선을 다해 한번 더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쉽다. 분위기는 정말 금방이라도 대물이 올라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. 나올 것 같은데.
지금 시간은 오전 7시고요. 해가 떴습니다. 해가 떴는데 문제는 해가 뜨니까 다시 살치가 <laughs> 죽자고 덤벼집니다. 죽자고. <laughs> 야, 한낮에는 이 살치 때문에 낚시가 도저히 진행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뭐 좀 오전장 좀 더 보고 좀 큰 씨알에 붕어 좀 잡아볼까 좀 했는데 뭐 해가 뜨니까 바로 살치가 막 덤벼들기 시작하는데요. 뭐 답이 없네요. 뭐 오늘 아쉽지만 뭐 여기서 철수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오늘은 마리수는 많이 했어요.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듯이 올해 이상하게 풍전지 와서 붕어 구경을 못했어요. 옆에서 잡는 사람들은 많이 보고, 제가 하던 자리 다음날 다른 조사님이 가서 하면은 대박을 치고, 꼭 저는 못 잡았는데 오늘은 붕어 구경 실컷 했습니다. 비록 뭐 큰 씨알은 아니지만 작은 씨알의 붕어지만 찌맛 손맛 충분히 봤습니다. 즐거운 마음으로 철수하겠습니다. 붕어 보여드리고 저는 오늘 영상 마감하겠습니다. 잡은 붕어 좀 보여드릴게요. 이야. 네, 마리수는 좀 많이 했습니다. 마리수는. 이씨야, 보자. 아, 씨알만 컸으면 좋았는데. <laughs> 어제 밤에 낚시한 조과입니다. <laughs> 마리수는 좀 되고요. 근데 뭐 큰 씨알은 없어요. <laughs> 난리가 났네요. 그럼 바로 방생해야 되겠습니다. 야, 자, 잘 가라. 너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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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잘 가고. 다 애기들 되게 이쁘죠? <laughs> 잘 가라. 난리 났습니다, 아주. 너도 가고. 그 중에 발갱이 하나 껴있습니다. 너도 잘 가고. 야, 얘는 빵이 참 이쁘게 생겼어요. 이쁘죠? 너도 잘 가고. 애기붕어. <laughs> 너도 잘 가라. 또 가고. 너도 가고. 야, 풍전지 이쁜 붕어입니다. <laughs> 잘 가라. 아이고, 한 마리는 여기 누워있네요. 예, 좀 살릴게요. 자, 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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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에 걸렸구나. 자, 잘 가라.